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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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핸드폰, 핸드폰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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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Op four eliminated.
봐봐. 뒤에 나이스.
어, 뭐야, 뭐야.
<laughs>
야, 나 핸드폰 접속했어. 접속됐어. 아, 점수 이겼다. 아, 왜 이렇게 못해?
응, 리전 꽁, 꽁어시 씨발려나.
<laughs>
어?
아, 아, 왜 이렇게 못해? 아, 왜 이렇게 못해?
리전 꽁어시 씨발.
이십구 점 오!
지랄이죠.
이걸 또 안 된다고? <laughs> 이걸 또 안 된다고?
지랄이죠. 범진 초대할게.
이십구 점 오가 안 된다고?
범진이.
아, 이십구 점 오가 왜 안 되는데?
범진스 초대.
범죄스.
어?
왜 다, 왜, 왜 나 날려버려? 날, 날렸어?
나 잘못 나갔어. 범진이 어, 왔네. 집이야? 여보세요.
Hello.
마이크 껐어 너 범진아.
마이크 꺼놨어.
아, 오케이, 오케이. 됐다.
이걸 이걸 껐네. 아.
근데 그 어느새 그 피씨방을 튀어갔냐? 진짜 빨리 갔네.
빨리 왔지 내가 또.
걸어간 거야, 버스 탄 거야?
버스 버스.
그렇구만.
포트리스.
공격.
러시알 조범진 구함.
택시 타자.
따라와. 러시 비쏘까.
택시, 택시 들고 갔네.
러시? 러시. <laughs> 카피타.
서마이트. 아야 데인지를 지금 못 써. 바꿔놔.
인지래?
아 너 말고 범진. 미친 성광이 열네 열두 개네 미친. 핑카. 아 저 새끼 러시 맞네. 핑카 사이가. 어? 어? 상대팀 플레이 있다. 좆됐다. 야 우리 망했어.
어디 보자.
상대팀 제로
와.
어, 맞네.
제로 이 사람 플레이야. 미쳤어. 우리 망했어.
뭐라고? 누구 누구?
이 씨발.
오.
제일,
<laughs> 오.
이 씨발 플래티노.
You need to locate the biohazard container.
플랜은 우리가 못, 이- 못 이기는 수준 아닌가, 저거.
플레이라니.
어 개기누 저거 씨발.
안녕.
이 층?
애들 다 안 움직이는데?
몰라? 찾아봐.
아니, 저기 있거든? 저쪽이야.
Nicely done. The biohazard container has been located.
오케이.
Ten seconds before insertion.
이렇게 뛰어서
모르겠지?
Five seconds.
이러고 있으면 모르겠지?
러쉬 쏠까?
Biohazard container located. Proceed to its location.
러시비 쏠까?
몇 시에요?
Resume securing the container once the threat is neutralized. Secure the biohazard container.
아! 어!
Op four eliminated.
사 킬.
Friendly
<laughs>
이 실화냐?
몇 시 화면 멈췄어.
근데 뭐야, 왜 뒤에 봐?